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화려한 가격 차트, 그 뒤편에서는 사실 조용히, 하지만 아주 거대한 미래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웹3의 미래를 그리려는 두 프로젝트, 바로 파이 네트워크와 InterLink Network를 깊이 있게 파헤쳐보고 그 안에 숨어있는 기회가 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흘러갈 겁니다. 먼저 지금 시장이 왜 조용한지 그 큰 그림부터 한번 짚어보고요. 이어서 파이 네트워크가 최근에 진행한 아주 의미심장한 업그레이드의 속뜻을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요, 파이와는 정반대의 길을 가는 인터링크의 핵심 기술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이 둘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어떤 현명한 전략을 짤 수 있을지 그 해답까지 찾아가 보겠습니다.
크립토 시장의 모든 것은 정보 비대칭이 결정한다. 이 문장 정말 뼈 때리는 말이죠. 오늘 분석의 모든 것이 이 한 문장에 담겨 있습니다. 남들 다 가격만 쳐다볼 때 우리는 그 밑바닥에서 벌어지는 구조적인 변화를 먼저 읽어내자는 겁니다. 파이와 InterLink, 이 두 프로젝트의 진짜 가치는 바로 거기에 숨어 있거든요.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요즘 시장 보면 좀 지루하게 느껴지시죠? 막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근데요, 진짜 고수들은 바로 이럴 때를 consolidation, 그러니까 에너지를 꽉 응축하는 기간으로 봅니다. 마치 태풍 전의 고요함처럼 거대한 움직임이 터지기 직전 물밑에서 조용히 판이 짜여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 물밑 움직임의 첫 번째 주자, 바로 파이 네트워크를 한번 보죠. 최근에 Node 0.5.4라는 어떻게 보면 사소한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대부분은 아, 그냥 버그 좀 고쳤나 보다 하고 넘겼을 겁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사실은 파이 생태계가 다음 단계로 도약하기 위한 핵심 신호탄이라는 걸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건물 페인트 칠 다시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아예 미래 도시를 짓는데 가장 중요한 기반 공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앞으로 노드 돌리는 분들이 받을 보상이 진짜 mainnet으로 안전하게 옮겨갈 수 있도록 튼튼한 다리를 놓는 작업, 가장 중요한 기술적 준비 단계란 뜻입니다.
자, 여기 항목들 좀 보세요. 복잡해 보이지만 제가 쉽게 풀어드릴게요. 보상 계산 오류 수정은 당연히 공정하게 나눠주기 위한 거고요. 포트 추적 시스템 재설계는 네트워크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노드들한테 더 정확하게 보상을 주기 위한 겁니다. 신뢰할 수 있는 보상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맨 마지막에 파이 앱 스튜디오가 메인 메뉴로 떡하니 나왔다는 점. 이건 진짜 자, 이제 선수들 입장, 진짜 쓸모있는 앱 만들어 봅시다 하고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진짜 화룡점정, 오픈마인드랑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스마트폰 하나하나가 작은 뇌세포가 돼서 이게 수천만 개가 모여서 거대한 인공지능 두뇌가 되는 거예요. 상상이 가시나요? 이건 파이가 그냥 폰으로 코인 캐는 프로젝트를 넘어서서 전 세계에 남는 컴퓨터 파워를 빌려 AI를 훈련시키는 실질적인 유틸리티 네트워크로 진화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파이가 이렇게 사람부터 모으고 보자 이런 전략이라면 지금부터 소개할 인터링크는요, 정반대요. 180도 다른 길을 갑니다. 이들은 커뮤니티보다 신뢰할 수 있는 인프라를 먼저 만들어서 웹3의 가장 큰 골칫덩어리, 바로 봇 문제를 뿌리부터 뽑아버리려고 합니다.
바로 얼마 전에 인터링크가 human node 400만 명을 딱 찍었습니다. 이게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기념하려고 아주 그냥 통큰 이벤트를 열었어요. 이 공식 이미지를 통해서 세상에 그 야심찬 계획을 딱 알린 거죠. 자, 이번 이벤트에 걸린 총 상금이 얼마냐? 무려 10만 USDT입니다. 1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억 원이 훌쩍 넘죠? 와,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얘네가 자기들 기술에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는지 그냥 딱 느껴지지 않으세요? 참여 방법은 또 엄청 간단해요. 그냥 지갑 연결하고 룰렛 돌려서 글자 모으고 단어 만들면 끝. 근데 진짜 대박인 건 마지막이에요. 보상이 뭐 이상한 코인이 아니라 바로 현금이죠. USDT가 지갑에 바로 꽂힙니다. 즉시요.
보상 테이블 좀 보세요. 제일 쉬운 인터만 맞춰도 5달러. 커피 한 잔 값은 나오죠. 근데 만약에 운이 진짜 좋아서 저기 맨 밑에 있는 걸 맞췄다? 그럼 한 방에 1만 달러, 1,000만 원이 넘는 돈을 가져가는 겁니다. 이건 뭐 그냥 장난이 아니죠.
자, 근데 여기서 딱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니, 이렇게 막 퍼주면 작업장 봇들이 와서 싹 다 빼먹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아주 정확한 질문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인터링크의 핵심 기술을 보여줍니다.
그 비밀이 바로 human node입니다. 이게 뭐냐면 가입할 때 여러분이 진짜 사람인지 아닌지를 기술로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신기한 영지식 증명이라는 기술이 쓰입니다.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제가 술집에 들어가는데 제 신분증을 안 보여주고도 제가 20살 넘었다는 것만 딱 증명하는 기술. 대단하죠? 내 개인정보는 안전하게 지키면서 진짜 사람만 골라내는 아주 강력한 신뢰 필터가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두 프로젝트를 한번 제대로 비교해 볼까요? 이걸 뭐 라이벌 관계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데 한 팀은 남쪽 루트로 다른 한 팀은 북쪽 루트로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목표 지점은 같지만 가는 길이 완전히 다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정리가 되죠? 자, 왼쪽 파이 네트워크. 전략이 뭐죠? 사람이 먼저다. 수천만 명을 일단 모으고 보는 거예요. Top-down 방식이죠. 반면에 오른쪽 인터링크는 기반이 먼저다. 봇을 걸러내는 튼튼한 인프라부터 만들고 그 위에 사람들을 초대하는 거죠. Bottom-up 방식입니다. 그래서 파이는 사람이 많다는 게 자산이지만 아직 실체가 좀 부족하고 인터링크는 기술이라는 실체는 확실한데 아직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거죠. 서로의 장단점이 너무 명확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완전히 다른 두 갈래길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파이냐, 인터링크냐, 이 고민에 대한 아주 현명하고 흥미로운 해답을 마지막으로 제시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결론이 뭔데? 파이에 투자해야 돼? 인터링크에 투자해야 돼? 아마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분석의 최종 결론은 하나만 고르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아니면 저거라는 생각 자체가 어쩌면 우리를 가두는 함정일 수 있다는 거죠. 이 틀을 한번 깨고 나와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병행 전략입니다. 양손에 떡을 다 쥐는 거죠. 한 손에는 파이 네트워크. 이건 뭐랄까, 거대한 커뮤니티의 잠재력을 보고 묻어두는 장기 적금 같은 거예요. 다른 한 손에는 InterLink Network. 이건 당장 USDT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실체가 확실한 우량주에 참여해야 하는 거죠. 웹3가 결국 커뮤니티의 힘으로 성공하던, 탄탄한 기술력으로 성공하던, 우리는 어느 쪽이 터져도 수익을 낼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겁니다. 정말 현명하지 않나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고 싶네요. 먼저 움직여서 기회를 잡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남들이 다 움직인 뒤에 뒤늦게 따라가는 사람이 될 것인가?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더 큰 보상을 줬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선택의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